안녕하세요. 생명의 설계도 DNA를 보면 항상 ATGC 딱 이 네 글자만 쓰잖아요.
네, 그렇죠. 아데닌, 티민, 구아닌, 시토신.
이게 좀 신기해요. 왜 더 많거나 적지 않고 딱 네 개일까? 더 많은 문자를 쓰면 더 복잡한 정보, 더 많은 걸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글자 시스템 뒤에 숨겨진 비밀, 이게 왜 정보 이론이나 뭐 화학적으로나 또 진화적으로 봤을 때 최선의 선택이었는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참고한 자료들이 이걸 아주 흥미롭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네, 아주 근본적이면서도 재미있는 질문입니다.
먼저 컴퓨터는 0과 1 이진법을 쓰잖아요. 근데 왜 생명은 굳이 사진법을 선택했을까요? 이게 정보 저장에 어떤 이점이 있었던 걸까요?
아, 그게 바로 정보의 밀도 문제입니다. 생명은 그냥 정보를 저장하는 걸 넘어서 아주 아주 작은 세포 안에 어마어마한 양의 정보를 정말 빽빽하게 담아야 했거든요.
아, 밀도요.
네, 같은 길이의 코드가 있다면 사진법, 즉 4의 n제곱은 이진법 2의 n제곱보다 훨씬 기하급수적으로 더 많은 정보를 표현할 수 있어요.
기하급수적이요. 와.
네, 4가 2의 제곱이니까 n자리 코드면 4의 n제곱은 2의 제곱의 n제곱, 즉 2의 2n제곱까지 정보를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와, 단순히 두 배가 아니라 제곱으로 늘어나는 거군요. 예를 들어 염기 딱 10개만 써도 이진법이면 2의 10제곱이니까 1000가지 정도인데 근데 사진법이면 4의 10제곱이니까 100만 가지가 넘네요.
네, 1024가지죠. 맞습니다. 100만 가지 이상을 구분할 수 있죠. 이건 정말 엄청난 정보 압축 효율이에요.
정말 세포라는 작은 공간에 생명의 모든 정보를 넣으려니 이런 압축 기술이 필수였겠네요.
그렇죠. 자연의 놀라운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효율성만 생각하면 또 궁금한 게 생겨요. 그렇게 정보 밀도가 중요하다면 차라리 6개나 8개 염기를 써서 더 많은 정보를 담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왜 4개에서 멈췄을까요? 오류율 때문인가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정보 저장 능력하고 오류 최소화 사이에서 정말 절묘한 줄타기가 필요했던 거죠.
어하.
염기 종류가 많아지면요, DNA를 복제할 때 맞는 짝을 찾아붙이는 과정이 훨씬 복잡해져요. 키보드 자판이 너무 많아지면 오타가 늘어나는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요?
네네.
효소들이 정확한 염기를 인식하고 결합시키는 데 실수할 확률이 이것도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아, 너무 단순하면 복잡한 생명 정보를 다 못 담고 또 너무 복잡하면 복제 오류 때문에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그 최적의 균형점이 딱 4개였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충분한 정보를 담으면서도 안정적으로 복제하고 구조를 유지할 수 있는 자연이 찾아낸 최적의 타협점인 거죠.
약간의 오류, 그러니까 돌연변이는 오히려 진화의 원동력이 되기도 했다고 하셨죠.
네, 맞아요. 완벽한 복제만 있었다면 지금처럼 다양한 생명체는 못 없었을 겁니다.
약간의 오류가 다양성을 만들고 환경에 적응하게 도왔죠.
DNA의 안정성과 정확성 하면 또 유명한 상보적 결합 규칙. A는 T랑 G는 C랑만 짝을 이룬다는 거잖아요.
네, 생명의 기본 원리 중 하나죠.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건가요?
이게 두 가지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첫째는 DNA 이중나선 구조의 안정성이에요.
안정성.
네. AT는 수소결합 2개, GC는 3개로 연결되는데 이 규칙적인 결합 덕분에 나선 구조가 안정적으로 딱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GC 비율이 높은 DNA가 열에도 더 강하고 그렇습니다.
아, 결합 세기가 달라서 그렇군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정보의 정확한 복제를 가능하게 한다는 겁니다. DNA 중합효소 같은 복제 효소들이 이 규칙을 딱 이용해서 주형 가닥에 맞는 염기만 정확히 가져와서 새 가닥을 만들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규칙 덕분에 실수 없이 정보를 다음 세대로 전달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정보 전달의 핵심 메커니즘이죠.
네 글자가 균형점이라는 건 알겠는데 또 궁금한 건 왜 하필 이 네 가지 분자였을까요? A, T, G, C. 다른 후보는 없었을까요? 그 많은 분자 중에?
아, 이것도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그 당시 초기 지구 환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이 많고 뭐 특정 온도와 pH 범위 내에서 이 네 염기가 화학적으로 꽤 안정적이었어요.
화학적 안정성이요?
네, 질소 고리 구조가 수소결합 만들기에 좋았고 물에도 적당히 녹으면서 이중나선을 형성할 수 있었죠. 그리고 탄소, 수소, 질소, 산소 같은 비교적 구하기 쉬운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생화학적으로 합성되기도 용이했을 거고요.
아하.
그러니까 수많은 분자 중에서 안정성, 용해도, 또 상보적 결합 능력, 그리고 효소하고 잘 상호작용하는 능력, 이런 여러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최적의 조합이 바로 이 네 가지였다고 보는 거죠.
정말 여러 조건이 딱 맞아떨어졌군요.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반전이 있잖아요. 과학자들이 4개 이상의 염기를 가진 인공 DNA를 만들어냈다는 거요.
네, 맞습니다. 스크립스 연구소에서 X와 Y라는 자연에는 없는 인공 염기쌍을 개발했어요.
X요, Y요.
네, 그걸 기존 DNA에 통합시킨 다음에 대장균 안에서 복제시키는 데 성공했죠. 이론적으로는 6글자 DNA 시스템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준 셈입니다.
와, 그럼 4글자 시스템이 유일한 답은 아니었다는 거네요?
이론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이 인공 시스템은 아직 여러 한계가 있어요. 복제 효율이 자연 염기보다 좀 떨어지고 오류율도 높고 화학적으로도 덜 안정적일 수 있고요.
아, 그럼 자연에서는 살아남기 어렵겠네요.
네, 그렇죠. 기존 세포의 다른 시스템하고 충돌할 가능성도 있고요. 자연 선택 과정에서 살아남기는 아마 매우 어려울 겁니다.
그래도 이 연구가 의미하는 바는 크겠어요.
물론입니다.
사염기 시스템이 절대적인 법칙은 아니라는 걸 증명했고, 뭐 DNA 저장 용량을 늘린다거나 어쩌면 외계 생명체의 유전 물질을 탐구하는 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줬다는 점에서 아주 큰 의미가 있죠.
결국 DNA의 사글자 시스템은 정보의 밀도, 복제 정확성, 화학적 안정성, 또 생화학적으로 만들어질 가능성, 그리고 진화적 잠재력까지 이 모든 것들 사이에서 자연이 찾아낸 정말 절묘하고 최적화된 균형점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더 적으면 생명의 복잡성을 담지 못하고 더 많으면 오류 때문에 정보를 잃어버린다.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지구라는 특정 환경 속에서 진화가 찾아낸 아주 효율적인 해법인 거죠.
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이 사염기 시스템이 지구 환경에 최적화된 결과물이라면 만약 전혀 다른 화학적 조건을 가진 행성에서 생명이 탄생했거나 아니면 미래에 우리가 인공적으로 유전 시스템을 설계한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와, 상상만 해도 흥미로운데요.
네, 우리와 얼마나 다를지 또 어떤 독특한 특성을 가질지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